우리는 달에 갈 것입니다. 1961년 미국 의회에서 케네디 대통령이 미지를 향한 미국의 꿈, 인류의 희망을 발표할 때 우리가 국산 기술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은 라디오뿐이었습니다. 우리는 과학기술 경쟁에서 같은 출발점에 서지 못했고 운동화도 신지 못한 채 고군분투로 세계를 쫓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60년, 우리는 올 3월 5세대 이동통신 서비스를 세계 최초로 시작합니다. 디지털 시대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이곳 대덕의 45개 연구기관, 카이스트와 충남대 등 7개 대학 연구실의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과학기술의 혁신 역량을 OECD 7위까지 올려놨습니다. 우리는 결국 세계를 따라잡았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인류가 그 새로운 세계를 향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비로소 우리는 동등한 출발점에 섰습니다. 뒤따라갈 필요도 없고 흉내낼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만들면 그것이 세계의 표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첨성대를 만들어 별을 관찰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를 만들었고 한글을 만들었으며 철갑선인 거북선을 600년 전에 만든 민족입니다. 상상력, 창의력, 손기술에 이르기까지 어느 것 하나 뒤지지 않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입니다. 그러나 추격형에서 선도형 경제로 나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과학기술의 혁신이 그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과학기술을 이끌어온 대전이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과학기술인 여러분의 땀과 열정을 취하며 우리 과학기술의 현재이며 미래인 대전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향해 출발하고자 합니다. 과학기술인 여러분, 과학기술 혁신을 응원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향한 여러분의 꿈에는 늘 정부가 함께할 것입니다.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을 일컫는 DNA는 4차 산업혁명의 기반이 되는 기술입니다. 정부는 먼저 3대 핵심 기반 산업 육성을 지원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전략혁신산업에 대한 투자가 본격화됩니다. 2023년까지 국내 데이터 시장을 30조 원 규모로 키워갈 것입니다. 데이터 산업 규제 혁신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인공지능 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여 데이터와 인공지능 전문 인력 1만 명을 양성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전문대학원을 올해 3곳, 2022년까지 6곳으로 늘리겠습니다. 초연결 지능화, 스마트 공장, 스마트 시티, 스마트 팜, 핀테크, 에너지 신산업, 드론, 미래자동차 이 8대 선도산업에도 올해 3조 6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R&D 제도를 연구자를 위한 방향으로 혁신할 것입니다. 연구자 중심으로 선도적 기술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연구자들이 연구 주제를 선택하는 기초 원천 연구 투자에 올해 1조 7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2022년까지 2조 5천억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연구와 행정 업무를 분리해 연구자들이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과학기술의 많은 위대한 발견들은 연구 전에 미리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들입니다. 연구의 성공과 실패를 넘어 연구 수행 과정과 성과를 함께 평가하겠습니다. 성실한 실패를 인정하고 실패의 경험까지 축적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통제하고 관리하는 대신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 과학기술인 여러분이 내딛는 한 걸음이 대한민국을 4차 산업혁명으로 이끄는 새로운 지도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대전시민 여러분, 대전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도도시입니다. 대덕연구개발특구의 새로운 도약은 대한민국 과학기술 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정부는 대덕특구의 연구개발이 대전의 일자리 창출과 혁신 창업으로 이어지고 대덕특구가 대전시 혁신성장의 거점이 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대덕특구에는 한국 최고의 역량과 열정을 가진 과학기관과 과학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대덕특구의 인프라에 정부의 지원을 더해서 첨단 신기술 상용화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구의 신기술 규제 실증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여 새로운 기술, 제품, 서비스에 대한 규제 특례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제품을 제작하는 데 필요한 예산도 지원하겠습니다. 지역 R&D 사업을 지방분권형 체계로 개편하여 지자체가 지역 R&D 사업을 기획 제안하고 R&D 수행의 주체를 직접 선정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중앙정부는 우수성과를 사업화와 창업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대전의 숙원 사업인 도시철도 2호선 트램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과학 엑스포가 우리 아이들에게 과학의 꿈을 심어주었던 것처럼 4차 산업혁명 특별시 대전에서 다시 우리 아이들이 미래과학의 꿈을 키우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대통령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